안녕하세요, 가빈입니다. 네. 아, 오늘 눈이 엄청나게 많이 와가지고 다들 빗길 피해 없으셨길, 네, 생각합니다. 뭘 생각해? 없으셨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laughs> 아디다스 <laughs> 그분께 전달을 해드리려고 작업을 했고요. Shell silver, light silver. 이제 이것도 재고 3개인가 밖에 안 남았어요. 그리고 들리시나요? 아디다스. R1, L1은 이래요. 원래 R2, L2가 핵심이니까. 되시죠? 그리고 increase tension. 그리고 back button 비대칭으로 말씀하신데 이거 정확히 보이시죠? 정확히 찍었습니다. 매직 찍어주신데 요거는 맞아요. 요거는 많이 쓰시는 포인트예요. 이 L 쪽은. 이 오른쪽을 이렇게 하셨는데 좀 신기하네요. 요거는 좀 많이 밑으로 내려가 있는데 엄연히 따지면 배틀비버나 이런 데서 파는 back button이 맞아요. 여기, 여기. 그러니까 얘가 양쪽에 달려 있고 얘가 양쪽에 달려 있고 요렇게 팔아요. 통상적으로 4개 달아서 그렇게 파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딴 거 만져보니까. 근데 이분은 제가 back button 2개만 하라고 꼬셨습니다. 네, 4개 하면 별로 안 좋아요. 여러모로 별로 마음에 안 듭니다. 4개 다 쓰지도 못하고 손만 꼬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작업을 했고요. 먼저 L1, R1, L2, R2로 back button 설정부터 하겠습니다. 눌러! 불이 깜빡거릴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back button을 누르시고 여기 back button 누르신 다음에 원하는 할당을 하세요. 저는 L3로 하겠습니다. L3를 클릭했다가 떼주고 back button을 놔주시면 깜빡깜빡거릴 거예요. 그쵸? 네, 놔줬어요. 여기 손가락. 그리고 오른쪽도 눌렀다가 전 항상 X 버튼 해드릴게요. X 눌렀다가 떼고 back button 누르면 깜빡깜빡. 그쵸? 그 다음에 L3를 눌러서 install을 완료시키는 겁니다. L3 go 됐습니다. 그러면은 점프죠. X 요거 점프. 그쵸? 요거는 달리기겠죠. 왼쪽은. 그쵸? 달리다 점프, 달리다 점프. 네, 막 미친 말처럼 뛰죠. 이제 막. 네, 달리면서 점프, 점프. 네, 네. 자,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고객님께서는 저에게 특별히 숙제를 주신 게 있어서 제가 <laughs> 근데 재밌는 건 이분은 보니까 모듈을 한번 갈으셨더라고요. 이 듀얼센스가 엄청 초기, 아마 처음 나왔을 때 사신 처음 나왔을 때 사신 플스 유저신 것 같아요. 한 2년 되신 것 같아요. 이거 산지 제 느낌에. 그리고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래서 이분 보니까 모듈을 혼자 가르셨어요. 일반 아날로그 모듈. 그래서 제가 뜯으면서 사실 좀 걱정을 했어요. 왜냐면은 일단 뭐든 간에 두 번 작업하는 건 부담이에요, 저는. 네. 제가 두 번 작업하다가 말아먹은 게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좀 부담이 됐는데 이분이 생각보다 엄청 깨끗이 뜯었더라고요. 그래서 다행히 신경을 쓰고 해서 잘 마쳤습니다. 잘 살아났습니다. 아우, 좀 떨렸어요. 저는 솔직히 하다 망하면 어떻게 하지 생각. 그리고 말씀하신 거 컨트롤러, 자, 데드 존 보이시나요? 오른쪽 스틱 입력 최소 0.03. 네, 보이시죠? 맞습니다. 자, 움직여 보겠습니다. 아이고, 이 새끼가. 네, 보이시죠? 이렇게 위로. 제가 하지 말라는 테스트 방법인데 이렇게 하는 거 안 좋은데 아무튼 할게요. 뭐 테스트 해달라고 하니까. 내렸다. 됐죠? 됐죠? 네, 됐습니다. 제가 이거에 왜 <laughs> 우리 지금 이 고객님께서는 저한테 자기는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저한테 제가 했어요. 근데 이거를 제가 뭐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 솔직히 하기 싫다고 안 되는 것도 아니에요. 이거는 엄연히 따지면 그 increase tension하고 약간 듀얼센스 회로 궁합이 좀 맞아야 되는 것 같아요. 아무리 생각해도요. 그래서 아무튼 뭐 지금 몇 시인가요? 8시 반이네요. 제가 이거 스마트 트리거는 미리 작업을 해 놓은 거예요. 그럼 지금 뭐 했냐면 텐션 갈고 백 버튼 다는 데만 지금 2시간 걸렸어요. 와, 진짜 미치겠네. 너무 오래 걸리네요. 2시간 한 좀 넘었죠. 그러면은 스마트 트리거 달고 하면 20분, 뭐 하고 하면 3시간이에요. 뭘 해도 3시간입니다. 저는 안 되겠어요. 뭘 해도 3시간이에요. 이거 시간은 못 땡겨요. 이거 더 이상. 3시간 해가지고 뭐 얼마나 번다고. <laughs> 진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3시간 하면은 배민하면 최소 7만원, 7만 5천원, 8만원 법니다. 3시간. 지금이 왜 야, 그러면 씨 4시간 하면은, 아니, 하루에 니 말대로라면 3시간에 7만 원이면은 하루 12시간 하면 얼마예요? 28만 원이면은 열흘이면 280만 원이냐? 그리고 한 달이면 얼마예요? 540만 원이냐? 그게 아니에요. 제가 말하는 7만 원은 퇴근하고 6시부터 저녁 8시, 9시까지가 피크 시간이에요. 피크 타임. 저녁 피크라고 해서 저피라고 하더라고요. 낮에는 점피입니다. 아무튼 그런 신규 용어가 있습니다. 그 세계에는. 저피인데 저녁 피크 시간대는 정말 주문이 많아요. 가격도 뭐 때로는 이런 눈 오는 날은 뭐 10만 원도 찍습니다. 3시간이 뭡니까? 2시간에 10만 원도 찍는 날이 있어요. 눈 오고 비 오는 날은. 이런 날은 아주 좋죠. 날씨 추워도 뭐 단가가 막 올라가고 하니까. 그래서 하면은 지금 날씨에 게임이는 지금 날씨에 주문했으면은 쏠쏠했겠는데 하루에 거의 한 8, 9만 원씩 땡겼을 것 같은데. 그게 낫습니다. 가성비로나 건강을 생각하나 모든 면에서 그게 낫습니다. 진짜 후회하고 있습니다. 지금 씨. 지금 뭐야 이거. 그래서 다시 배민을 뛸까 이거 다 접어버리고 고민도 하고 있는데, 스위치는 팔아먹고 배민하겠습니다. 스위치 1000개 샀습니다. 결국은. <laughs> 아, 이 짱깨들 진짜. 씨. 짱깨들이 그걸 배송을 늦게 해가지고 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에 들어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테스트, 뭐야 이거. 좀 전에 움직였죠 얘. 내가 건드리고 있었나? 아, 여기 살짝 손 대면 움직이는구나. 뭐 어쩔 수 없, 손 안 대야죠. 그쵸? 손 대면 움직입니다. 이렇게 살짝. 이거는 뭐 이렇게. 오, 좋아 좋아 좋아. 놀래라. 그쵸? 안 움직이죠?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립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게임할 때 이렇게 하고 쏘고 이렇게 하고 쏘고 이렇게 하고 쏘는 사람 없습니다. 항상 손은 엄지를 두기 때문에 이렇게 하죠. 근데 엄청 민감합니다. 이게 0.3 하니까 살짝만 움직여도 뭐 거의 뭐 머리카락만큼 움직여도 이렇게 움직이네요. 대단한데? 이 감도를 하신단 말이죠. 네. 아무튼 이렇게 테스트 하지 마세요, 진짜. <laughs> 그럼 넌 왜 하니? 이러면 할 말이 없습니다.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스위치를 1000개를 샀어요. 그래서 이걸 1000개를 다 소진을 할 때까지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6개도 달아드리겠습니다. 많이 달아가십시오.
6개 달고 해야지 빨리 소진하니까 6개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진정한 뇌절을 느끼시기 딱 좋게 제가 6개 달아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3개 딱 달면 손가락 이렇게 되겠죠? 어우, 씨. 그렇다고 6개 달아달라고 하지 마세요. 2개가 베스트입니다. 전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네. 4개 이상 쓰시는 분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FPS 할 때 뭐 RPG는 어쩔 수 없어요. RPG는 많이 쓸 수 있어요. 버튼들 이런 거 귀찮아서. 근데 FPS 할 때 4개 이상 쓰시는 분은 진짜 머리가 똑똑하고 IQ가 높고 피지컬이 좋은 분이거나 아니면 게임 못 하시는 <laughs> 분입니다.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게임 못 하시는 분이거나 게임을 엄청 잘 하시는 분이거나 딱 그렇게 분류가 나뉠 것 같아요. 왜냐면은 4개는 안 쓰기 때문에. 제 주변에 4개 쓰는 사람이 없습니다. 한 분 있는데 그분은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작은 육각형입니다. 작은 육각형. 뭐든지 전체적으로 특출나진 않지만 그렇다고 못하지도 않는 그런 분이 있는데, 예, 그분이 버튼 4개 쓰는데 모르겠습니다. 저는 4개 쓰는 거 못 봤어요. 근데 항상 4개로 달아요. 네. 네. 미안합니다, 켄시 형님. <laughs> 자, 아무튼 요거 작업 잘 됐고 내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운 길이랍니다. 미끄러우니까 항상 길 조심하시고요. 아, 그리고 이거 버튼, 이거 본드로 붙였어요. 제가 이 스위치는 본드로 붙여야 됩니다. 기존 거랑 틀리게. 절대 이거 궁금해서 돌린다던가 뜯거나 하지 마세요. 그냥 쓰세요. 이렇게. 알았죠? 제가 스위치가 이제 다음 주에 들어오면은 진짜 서비스 개념으로 탈착이 가능한 그 스위치를 바꿔드릴 건데, 얘는 기존하고 다 똑같아요. 대신 높이가 조금 0.3mm 좁아서 얘를 스위치를 본드로 붙여줘야지. 이렇게 요 안에 또 제가 뭘 채웠어요. 요 갭, 요만큼 갭을 만들라고 요 안에 뭘 채워 놓고 본드로 붙여서 얘를 밀착시킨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갭이 된 거예요. 아니면 아마 이렇게 붙어 있겠죠. 이렇게 붙어 있을 거예요. 항상 이렇게 붙어 있을 건데, 이렇게 갭을 만들려고 제가 이 안에다 작업을 해놨어요. 쓰세요. 괜히 궁금하다고 뜨지 마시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아디다스님, 이거 분해 보니까 분해를 좀 하시는 것 같은데 분해하실 때 조심하십시오. 제가 이거 백 버튼 이게 양쪽이 틀린데 제가 이놈 기준으로 한 게 아니고 요 놈이 가깝거든요, 메인보드랑. 이놈 기준으로 와이어를 연결해 놔가지고 엄청 타이트해요, 이쪽이. 그래서 괜히 뜯고 분해하다가 이거 와이어 끊어집니다. 이 와이어가 끊어지면 오케이인데 간혹 회로가 날아가 버리면은 백 버튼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저한테 수리를 맡기십시오. 이제 저의 올가미에 걸렸습니다. 이건 수리 저밖에 못합니다. 이거 어설프게 했다가 망가져서 저한테 왜 이렇게 와이어를 짧게 했냐 그러면 저는 할 말이 없습니다. 아무튼 그랬고요. 자, 잘 만들었습니다. 이제 밥 좀 먹고 뭐 추가로 작업한데 우리 승만님 거 좀 하려고요. 한 대 좀 늦더라도 하고 잘라고요. 스위치가 마지막 두 알 남았거든요. 이거 두 알은 소진하고 자야겠죠. 샘플 받은 거 다 썼습니다. 두 알은 소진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밥은 좀 빨리 먹으려고요. 요즘에 게임 이거 작업하면서 게임도 안 하고 12시에 11시에 밥 먹고 하니까 아침에 엄청 피곤합니다. 그 내장 기관들이 밤에 제가 잘 때 같이 안 자고 얘네 일어나나 봐요. 그래서 엄청 사람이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밥을 후딱 먹고 작업을 하든지 아니면 뭐 안 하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승만 씨가 화내니까. 알겠습니다. 아무튼 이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축하드립니다. 잘 나왔어요. 0.3, 0.03. 이거 저는 검증했습니다. 뭐 가져갔는데 안 된다 이런 말 하시면 안 돼요. 네, 수고하세요. 감도를 좀 올려볼까? 그쵸. 감도를 올렸어요. 8로. 8도 그대로입니다. 하긴 이게 뭐 감도 올린다고 움직일 그런 건 아니니까. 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